안녕하세요. 그것이 알고 싶다. 생활 스포츠계의 꽃, 국민 스포츠로 자리매김한 배드민턴의 탄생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수업 시작에 앞서 출석 체크 잊지 마시고 끝까지 잘 들어서 100% 이수율 달성합시다. 오늘의 수업 흐름입니다. 배드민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배드민턴의 예절이 중시되는 이유. 우리나라 도입 배경. 이렇게 배드민턴의 유래에 대한 전반적인 스토리를 순서에 맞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배드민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여러 설이 있지만 가장 유력한 설은 1820년경 인도 봄베이주에서 행해졌던 전통놀이인 푸나에서 유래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도의 봄베이주에 있는 푸나 마을에서 유행했기 때문에 푸나라고 명명됐습니다. 푸나는 코르크로 만든 볼에 새 깃털을 꽂아 손바닥이나 빨래 방망이로 쳐서 넘기는 게임입니다. 당시 인도는 영국의 식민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인도에 파견되어 있었던 영국 군인들에 의해 영국에 소개됐고 손 대신 라켓을 쓰는 형태로 변형됐습니다. 이 새로운 스포츠는 1873년 뷰포트 공작이 소유하고 있었던 배드민턴 하우스의 응접실을 개조해서 시작됐으며 이곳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영국 전역으로 퍼지게 되었고 이름 또한 현재와 같은 배드민턴이라는 명칭이 이때 공식적으로 정해졌습니다. 1887년까지 영국에서는 영국령 인도에서 유행하던 배드민턴 규칙을 그대로 차용해왔습니다. 그러다 영국의 바스 배드민턴 클럽에서 표준화된 배드민턴의 규정을 제정하고 영국의 실정에 맞게 경기를 부분적으로 수정하였습니다. 1887년에는 기본적인 규정이 확립되었고 1893년 잉글랜드 배드민턴 협회는 이 규칙에 근거하여 최초의 규정집을 만들었으며 이는 오늘날의 규정과 유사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배드민턴이 예절을 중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초창기 배드민턴은 귀족 계급의 게임으로 예절에 대한 규칙이 엄격했다고 합니다. 선수들은 깃이 높은 셔츠에 재킷을 단정히 입고 실크 모자를 쓴 채 품위 있는 옷차림으로 경기를 했다고 합니다. 대충 사진 속 이런 불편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 격조 높은 품위는 현재에도 배드민턴 경기의 정신적 밑바탕을 이루고 있으며 엄격한 예절을 갖추도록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종목이 바로 배드민턴인데요. 배드민턴은 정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아파트 앞에, 골목길에서, 놀이터에서, 낮과 밤과 새벽 가리지 않고 어디서나 칠 수 있는 정말 온 국민의 운동입니다. 저도 뭐 이게 아이와 함께, 아내와 함께 자주 치는데 조인경 아나운서는 어떻게 배드민턴 칩니까?
그렇습니다. 네, 이 배드민턴이요. 다이어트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제가 효과를 좀 많이 봐가지고요. 저 굉장히 좋아합니다.
난 왜 효과가 없지?
자, 좀 하세요. <laughs>
아니 그렇다면 우리에게 이렇게 친밀한 배드민턴 그 시작이 궁금한데 왠지 우리나라에서 시작됐을 것도 같다라는 느낌도 좀 들거든요. 많이들 치니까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배드민턴은요, 영국에서 시작됐는데요.
아,
1893년에 영국 배드민턴 창립과 동시에 이 규칙이 제정됐고요.
네.
1899년에 이 배드민턴 대회가 개최되면서 이 덴마크 또는 스웨덴, 당시 서독 등의 이 유럽 국가들, 캐나다나 미국, 동남아시아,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에까지 이렇게 확산이 됐습니다.
네.
이 초창기 배드민턴은 귀족 계급의 게임으로서 대단히 매너가 좀 엄격했어요.
어,
그래서 이 복장도 그냥 아무 복장 입으면 안 되고, 한 예로 이 깃이 높은 이 셔츠와
네.
네.
어,
실크 모자를 이렇게 쓰고 품위 있는 이런 차림으로 게임을 했답니다. 그래서 과거에 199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배드민턴의 유니폼 색깔은 획일적인 그런 흰색이었습니다.
어.
그렇죠. 흰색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하뿐만 아니라 양발까지 흰색으로 일명 깔맞춤이라고 하죠.
아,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색깔도 화려하게 이렇게 입는 저희가 보는 그런 룰로 적용이 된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이 선수들의 유니폼이 한 가지로 통일되어 있진 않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선수들이 경기장에 나갈 때 티셔츠하고 반바지의 색깔이 다른 색깔을 빨간색하고 뭐 노란색, 그다음에 이제 뭐 파란색 이런 식으로 두세 가지 정도의 이제 그 티셔츠 유니폼을 챙겨 나가거든요.
네네. 네. 네.
랭킹이 높은 선수가 빨간색을 입었으면 낮은 선수는 빨간색을 입을 수가
네.
못 입어요?
없습니다.
아, 치사해.
어머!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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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니까 상위 랭커가 입은 옷을 하위 랭커는 입을 수 없고 그 색깔과 똑같은 걸 못 입기 때문에 바꿔 입어야 됩니다.
아, 와.
오, 그렇군요. 아니, 뭐, 서러우면 출세라, 뭐, 서러우면 잘해. 완전 뭐 이런 거네요. 지금 정말 이 말이 냉정하게 통하는 곳이 배드민턴 유니폼의 세계군요.
그럼 실제로 배드민턴 경기에 임할 때 지켜야 하는 운동 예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인사입니다. 경기 시작 전과 종료 후에 상대, 동료, 심판에게 인사를 하고 예의를 갖춰야 합니다. 둘째, 양보입니다. 동료를 믿고 수비나 공격의 기회를 양보할 줄 알아야 합니다. 셋째, 미안함입니다. 상대 선수의 얼굴이나 다른 신체 부위에 자신이 친 셔틀콕이 맞았을 때 미안함을 표해야 합니다. 넷째, 셋째와는 조금 다른 미안함입니다. 셔틀콕이 네트에 맞거나 라켓 프레임에 맞고 득점이 되었을 때 손을 들어 상대에게 미안함을 표해야 합니다. 우리도 학교에서 배드민턴을 할 때 이렇게 상대방에 대한 예의를 지키며 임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 그럼 배드민턴이 우리나라엔 어떻게 도입됐을까요? 먼저 스포츠 역사의 전반적인 틀을 이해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체육의 역사를 시대적으로 구분하는 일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한국 체육사를 시대적으로 크게 양분한다면 1894년 갑오개혁을 중심으로 그 이전을 전통체육의 시대, 그 이후를 근대 체육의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통체육의 시대를 체육이 국방 및 자국의 세력 확장을 위한 무예 수련을 중심으로 행해졌기 때문에 무예체육 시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때까지 우리나라 체육은 전통 무예와 민속놀이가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갑오개혁을 전후하여 근대식 학교가 생기면서부터는 체육을 정식 교과목으로 채택하여 교육하였기 때문에 근대체육의 시대를 학교체육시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갑오개혁 이후의 체육은 문호개방이 되면서 YMCA를 통해 많은 외래 스포츠가 도입 발전됩니다. YMCA는 한국의 근대 체육사에 차지하는 비중이 대단히 큽니다. YMCA를 통해서 다양한 근대 스포츠가 우리나라에 도입, 보급되었고 많은 스포츠 지도자들이 배출됐기 때문이죠. 배드민턴 또한 해방 이후 1945년 YMCA를 통해서 도입됐다고 많은 배드민턴 서적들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도입 초창기에는 비닐로 만든 셔틀콕을 사용하고 레크레이션의 성격을 띤 운동으로 인식되었기 때문에 스포츠로 활발히 전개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6.25 전쟁 이후 깃털로 된 셔틀콕이 나오고 동양인에게 적합한 운동이라는 평가를 받아 점차 보급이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의 배드민턴의 출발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 시작하였으나 다른 스포츠 종목보다 빠른 성장을 보이며 오늘날에 이르렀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스스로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OX 퀴즈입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 생각할 시간 10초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배드민턴은 인도의 전통놀이인 푸나에서 유래됐으며 라는 앞부분은 맞지만 미국 군인에 의해 미국 전역에 보급된 게 아니라 인도에 주둔했던 영국 군인에 의해 영국 전역으로 보급됐다고 배웠죠? 자, 그럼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또한 생각할 시간 10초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배드민턴은 귀족 스포츠로 굉장히 격식을 갖춘 차림으로 경기에 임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예절을 굉장히 중시하는 스포츠라고 배웠습니다. 모두 다 맞췄나요? 맞췄으리라 믿습니다. 자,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